안녕하세요, 무차차입니다. 오늘 9일, 9일입니다. 9일. 내일은 10일이죠. 자, 내일은 화성에 있는 창고 한 군데만 가면 돼요. 내가 오늘 빨리 온다고 해서 빨리 왔는데 내가 한 3시쯤에 도착했거든요. 3시 조금 넘어서 3시쯤에 도착을 했어요, 회사를. 근데 내 앞에 차가 8대. <laughs> 야, 8대 있습니다. 8대. 원래는 4군데가 상차가 되는데 한 군데가 지금 못한 거 뭐가 고장이 나서 지금 수리하고 있거든요, 어제부터. 그래서 3대씩 상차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본의 아니게 두 번 파스에서 두 번째 조도 실을 수 있었는데, 세 번째 조도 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간이 7시 45분. 젠장. 창고 앞에 가서 잘 건데, 앞에 가면 뭐 한 12시 되겠죠. 자, 저는 일단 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니, 이렇게 비가 오는데 앞도 안 보이는데 공사를 하고 있어요? <laughs> 나 참나 어이가 없네. 이 난리통에 공사를 하고 있어. 미친 거 아니야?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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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공사를 하고 있어. 와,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.
자, 저는 다 왔고요. 자, 저는 다 왔죠. 여기는 자, 운이 좋으면 아, 저는 다 왔습니다. 여기는 운이 좋으면 처녀 귀신도 볼 수가 있어요. 니들 좀 하고 일단 자야 되겠습니다. 아, 잠아 죽겠네. 자, 안녕히들 주무십시오. 자, 저는 하차 시작했습니다. 아, 피곤해서 그런가 알람도 못 듣고 <laughs> 늦잠 잤어요. 예. 원래 7시에 하차를 하려 했는데 지금 7시 반입니다. <laughs> 30분 늦잠 잤어요. 직원이 깨맸다던데. <laughs> 아, 세상에 얼마나 피곤했으면 6시 40분에 깨웠다는데 <laughs> 그 깨우는 소리도 못 듣고 잤답니다. 그래서 참 죽은 줄 알았대요. <laughs> 아. 자, 저는 작업이 끝났고요. 8시 10분입니다. 아유, 세상에 얼마나 피곤했으면 아침에 문을 두드리고 하면 깨었다는데 <laughs> 그것도 못 듣고 알람 소리도 못 듣고 뭐 3일 연달아 뭐 안산을 가놓으니까 근데 어제 요 앞에서 잤거든요. 앞에서 잤죠. 1시에 잔 것 같은데 아침 7시 20분에 일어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6시간 20분 잤네요.
200m 앞 시속 60km 신호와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그래도 피곤해. 장거리 당기면 되게 피곤합니다, 이거. 아, 지금 8시 20분이고요. 저는 작업이 끝났습니다. 이제 울산으로 가면 되고, 내일은 제가 또 시내바디 할 차례인데, 예, 시내바디를 할 차례인데, 또 상차하고 집에 가야죠. 시내바디가 나오면. 아, 그 내일 안 나오고 월요일날 나오면 딱 좋은데. 아, 일요일날 출근은 안 해도 되고 딱 좋은데. 일단 뭐 한번, 아, 뭐 이 시간에 차가 밀리네요.
400m 앞 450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
뭐 일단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
200m 앞 40분 속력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 300m 앞 40분 속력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아, 저 아저씨 아까 제 편의점 갔을 때 김밥이랑 라면 먹고 계시던데 나는 똑같이 나왔는데 가족 걸렸어요 지금. <laughs> 자, 뭐 기름은 넣었습니다. 210리터, 운송료는 79만원, 210리터 들어갔고요. 내일은 시내바디 할 차례인데 일단 회사 가서 상차하고 또 집으로 가야죠. 시내바디가 나오면 나오겠죠. 한 개라도 나오겠죠. 아, 월요일날 딱 시내바디 하면 멋진데. 자, 오늘 목요일, 내일 금요일. 월요일날 하면 멋진데. 아, 이게 안 맞네. 오늘 시내바디가 한 개도 없었으면 좋겠네요.
100m 앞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자, 뭐 저는 또 올라갈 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